안녕하세요. 통일 경제 활성화 효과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이 학번 김솔미, 성하은, 조영진입니다. 우선 저희는 통일의 필요성 중 가장 크게 경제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통일이 왜 필요한지, 통일의 당위성에 대해서 다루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 주제 선정 동기. 두 번째, 분담 비용. 세 번째, 천연자원, 지하자원. 네 번째, 경제 활성화 및 인프라. 마지막으로 느낀 점과 및 드는 생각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선정 동기입니다. 최근 들어 언론에 보도된 자료들에 따르면 북한이 미사일, 핵 등을 가지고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이러한 위협이 계속된다면 그에 맞서 대응하는 한국은 그 위협을 느낄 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들은 공포에 떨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북한과 통일이 된다면 북한과 남한에게 있을 모든 경제 활성화 효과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현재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십칠 년 동안 휴전이 되어 있는 상태이며 오랜 기간 휴전 상태로 이어진 만큼 더욱더 통일이 하루빨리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한민국이 북한과 남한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미처 경제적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과 분단된 두 나라를 하나로 합쳐 경제를 살릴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어 이렇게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경제 활성화의 효과로는 가장 큰 하나의 요소로는 지하 자원이 있습니다. 지하 자원은 부존량, 매장량이라는 단어와 함께 쓰이는데요. 지하 자원은 땅 아래 묻힌 자원을 가리키며 지각 안에 있는 지질학적 자원의 양, 광물 자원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북한의 지하자원 통계에 따르면 석탄의 경우 북한이 발표한 매장량은 국제 기준 매장량보다 팔 점 사 배 이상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금, 은, 동, 아연, 철, 니켈, 석회성 등 수많은 자, 지하자원이 북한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부분 모두 다 국제 기준 매장량보다 꽤 높은 것을 통계적 자료에 의해 알 수 있습니다. 북한 희토류 광산 분포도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북한 광물 수출 현황은 십억 대 이상을 유지하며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평안북도 신곡 노동자구에 위치해 있는 철산 광산이 금과 흑연을 캐낼 수 있는 막대한 자원이 있는 광산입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의 보도의 자료에 의하면 광물 종류 중 마그사이, 마그네사이트라고 하는 탄산 마그네슘으로 이루어진 삼방정계의 마그네슘이 가장 많습니다. 이 탄산 마그네슘의 경우에는 최대 세계 일 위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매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탄산 마그네슘은 화학기호로 엠지씨오쓰리이며 치약이나 소화기, 화장품 등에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탄산 마그네슘은 화석 연료를 재사용하거나 재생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바꿔서 이용하는 신재생 에너지인 이 청진, 나선, 단천 등 동해안 지역에 많이 개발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분단 비용에 대해 얘기하기 전 세대별 우리나라 사람들의 북한에 대한 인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일에서 십일월 십사일 칸타퍼블릭에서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남녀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표에서 볼 수 있다시피 북에 대한 인식이 우리 또는 이웃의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반면 남이나 적으로 보거나 관심 없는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은 육십일 점 칠 퍼센트가 북한을 우리 또는 이웃으로 인식했습니다. 고령층은 대체로 한 민족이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북한과 민족 동질감을 공유하고 있고 이십 대와는 달리 이들은 북한을 우리나 이웃으로 여기며 하나가 되어야 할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대가 지나갈수록 통일의 필요성보다는 통일을 함으로써 발생하는 통일 비용의 부담감을 느끼고 그래서 통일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거나 굳이 통일을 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이십, 삼십 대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남한의 일시적 경제적 손실은 사실입니다. 통일을 하게 된다면 분리되었던 두 체제가 경제를 통합한 후 걸맞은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필요한 비용인 통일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통일 비용은 독일의 통일 비용 사용 내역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연금, 임금 등 사회보장성 지출이나 통일기금 및 재정균형지원금, 인프라 개발비 등 사용됩니다. 구체적으로는 도로 항만 및 사회간전자본 확충, 실업보상과 고용대책, 노후화된 산업시설 교체, 신규시설 투자, 주택보수, 북한의 외채 상환 비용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통일을 하지 않고 이와 같은 상황을 유지하며 드는 분단 비용을 아시나요? 분단 비용은 남북한이 통일되지 못하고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지출되는 유무형의 비용을 말합니다. 유형의 분단 비용에는 군사비 및 외교비 등 분단 관리를 위해 직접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포함됩니다. 물론 군사비와 외교비는 분단 여부와 상관없이 국가라면 당연히 감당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현재와 같이 남북한이 대치 상황에 있게 되면 추가적인 국방 비용이 지출되고 중복적으로 외교 공관을 설치하고 운영해야 하며 북한의 핵 문제 등으로 국제연합에서 벌이고 있는 외교적 공방 등으로도 비용이 지출됩니다. 무형의 분단 비용에는 이산가족 문제, 북한 주민들의 인권 문제, 북한 이탈 주민 등에 대한 인도적 측면의 문제와 남북 대치 상황에 따른 전쟁 위협, 이념적 갈등 등 사회적, 심리적 측면의 손실과 폐해 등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무형의 비용은 구체적으로 수치화하기 어렵기 때문에 분단 이후 약 칠십 년간 막대한 무형의 비용, 분단 비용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 규모나 심각성에 대해 인식하기 어렵습니다.
통일 비용은 통일 후 일정 기간 동안 투입되지만 분단 비용은 이미 칠십 년간 누적되어 왔고 미래에도 분단이 지속되는 동안 계속해서 발생하는 진행형 부담입니다. 분단 비용은 이미 칠십 년간 발생한 규모만으로도 그 어느 통일 비용 추정보다 크며 분단이 지속될수록 더 커질 것입니다. 또한 통일 비용은 상당 부분이 소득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투자 성격인데 반해 분단 비용은 거의 다 소모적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분단 비용에 대해 알리고 통일 비용과 분단 비용의 인식을 바꿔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인프라 중 교통 관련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들 아시안 하이웨이와 철도에 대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시안 하이웨이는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 이사회가 아시아 국가 간 교류 협력을 확대하기 위해 추진 중인 아시아 삼십이 개국을 그물망처럼 연결하는 만 십사만여 킬로미터의 도로망으로 일본에서 한국을 거쳐 중국, 인도를 지나 터키 모스, 모스크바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입니다. 그 중에서 한국을 지나는 아시안 하이웨이는 일 호선과 육 호선이 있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붉은 선이 일 호선입니다. 일 호선은 일본의 도쿄를, 도쿄에서 출발하여 대한민국, 북한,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미얀마, 이란, 인도, 터키에서 끝나는 최장 노선입니다. 또한 영국과 프랑스를 잇는 해저 터널처럼 부산과 일본을 이을 계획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파란 선이 육 호선입니다. 육 호선은 대한민국 부산광역시에서 시작해서 북한, 러시아, 중국, 카자흐스탄을 경유, 경유하여 벨라루스에서 끝나는 아시안 하이웨이의 간선 노선입니다. 특징으로는 동해를 따라 한반도를 종단합니다. 아시안 하이웨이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한 도로 개선 및 보안 비용에는 약 육십오억 달러가 소모되지만 이에 따른 개통 후 주요 지역 내 총 무역은 최소 약 이십 퍼센트 사백팔십칠억 달러가 증가하고 최대로는 삼십오 퍼센트 팔백오십구억 달러가 증가합니다. 고속도로 이외에도 철도에 대해 말하자면 이신욱 동아대 정치외교학과 및 국제전문대학원 교수는 부산이 유라시아, 시베리아, 중국 철도까지 연결되면 부산에서 북경까지 네 시간, 블라디보스토크까지는 다, 다 오에서 여섯 시간이 걸릴 것이며 오 년 이내 물류가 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준 국토위원장, 국토연구원 부위원장은 독일 통일 사례를 보면 동독에 가로막혀 있던 폴란드, 체코 등 동유럽 국가들이 이후 독일과 국경을 맞대게 되면서 유럽 경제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독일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이온 효과가 발생하였는데 이런 효과가 극동아시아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육로 이외에도 항공길과 바닷길이 열려 북한의 영공과 영해를 통로하지 못하고 우회했던 경로들이 북한의 영공과 영해를 통과할 수 있도록 되면서 여러 비용을 절감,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통일한국의 산업에 대해 말하겠습니다. 조봉현 아이비케이 경제연구소의 부연구소장은 한반도 신경제 구상은 대한민국 경제의 재도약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남북 인구 팔천만 달성과 북한 경제의 성장 지원을 투자하면 내수 중심의 경제가 완성되며 북한의 풍부한 노동력 및 지하자원과 남한의 자본과 기술력이 더해져 산업 경쟁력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경제 성장률은 매년 일 점 영삼 포인트에서 추가 증가하고 오 년간 연평균 십사만 명 정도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네, 제가 이 공모전을 준비하면서 느낀 생각으로는 통일 비용과 분단 비용의 차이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또한 통일 한국 개론 수업에서 들었던 내용도 거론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서 느낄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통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인식 개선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계속 나가는 비용보다 한 번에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크게 다가와 통일 비용이 부담이 되어서 통일 찬성을 꺼려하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분단이 지속되면서 나가는 분단 비용에 대해 사람들에게 알린다면 통일 비용 때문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인식을 바꿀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겪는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문제들이 통일이 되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통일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